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야고보서 2장 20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리석은 사람이여, 그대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쓸모가 없다는 것을 알고 싶습니까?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치고서 행함으로 의롭게 된 것이 아닙니까? 그대가 보는 대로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작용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행함으로 믿음이 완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아브라함의 의로움으로 여기셨다고 한 성경의 말씀이 이루어졌고, 또 사람들이 그를 하나님의 벗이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대로 사람은 행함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지 믿음으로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창녀 라합도 정탐꾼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내보내서 행함으로 의롭게 된 것이 아닙니까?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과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행동함으로 믿음이 완전해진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의 신앙을 세 단계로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로는 알아가는 단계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접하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탐구하는 단계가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 단계로는 믿는 단계입니다. 그 하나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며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는 단계가 두 번째 단계입니다. 셋째 단계는 실천하는 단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그 하나님이 나의 구주라고 믿는 믿음이 생겼다면 이제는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내는 단계가 세 번째 단계입니다. 오늘 본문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헛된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라합이 의롭게 된 것은 그들의 삶 속에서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냈기에 그 믿음을 실천해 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드림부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은 몇 번째 단계에 이르러 있습니까? 저는 우리 모든 드림부 가족들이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조금 부족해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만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만큼만 그대로 삶을 살아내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산을 옮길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 믿음이 조금 부족하다 하더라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지식과 믿음대로 우리의 삶 속에서 삶을 살아낸다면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믿음대로 하루를 살아내셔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드림부 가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랑하는 드림부 가족들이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대로 내가 살아내겠다고 다짐하며 기도하는 드림부 친구들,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드림부 친구들이 수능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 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라는 바이러스가 퍼져서 학교도 학원도 교회도 못 가고 있습니다. 친구들에게 강한 정신력과 항상 담대할 수 있는 담대함을 주세요. 사실 교회를 많이 못 나가서 집에서 예배드려야 하는 상황에 집에서도 열심히 예배드리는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친구들의 마음에 와닿고 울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언제 다시 교회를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빨리 교회로, 학교로, 각자의 공간으로 두려움 없이 마스크 없이 갈 수 있도록 기도드립니다. 모두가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시옵고 수능 볼 때도 수험생 모두 코로나에 걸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약 50여일을 앞둔 상황에서 친구들이 방황하지 않고 해야 할 일들을 덤덤히 할 수 있게 해주시고 다시 시도하는 그들이 수능 공부 말고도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